일, 마이너스 육을 지나고 이 점을 지나고 기울기가 마이너스 삼인 직선의 방정식. 그럼 기울기가 마이너스 삼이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? y는 마이너스 삼 이렇게 쓰고, 그지? 어떻게 해야 돼? 일을 지나니까 x 빼기 일을 써야 되겠지? 그리고 빼기 육. 그럼 y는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삼이니까 마이너스 삼. 이렇게 쓰면 되겠지. 사십이 번은 얘가 되겠습니다. 바로 사십삼 번 하자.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. 마이너스 육 콤마 일하고 얼마지? 이 콤마 삼. 그럼 뭘 먼저 구해야 돼? 기울기 먼저. 기울기 어떻게 구한다? x 변화량분의 y 변화량. 마이너스 육에서 이 빼면 마이너스 팔이고 일에서 삼 빼면 마이너스 이니까 이게 플러스가 되고 사분의 일이 되네. 그럼 y는 사분의 일 쓰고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. 어느 거? 얘를 선택하자. 이렇게. 그럼 얼마가 되겠어? X 플러스 육이고 더하기 일. 이렇게 되겠지. 그지? 전개하면 사분의 일 엑스 플러스 약분하면은 이분의 삼이지. 거기다가 일 더하면 이분의 오가 되겠네. 그지? 그래서 답은 얘가 됩니다. 자, 이 번을 잘 보면 이 번 마이너스 오 콤마 얼마야? 삼하고 마이너스 오 콤마 영이야. 그래서 기울기를 구하려고 봤더니 잘 봐. 마이너스 오에서 얘를 빼면 영이야. 그러니까 분모가 영이 될 때는 그림을 그려서 하라 그랬죠, 선생님이. 이렇게. 헷갈릴 수 있으니까. 마이너스 오 콤마 삼이면 여기가 마이너스 오라고 할 때 삼은 여기 있어, 그지? 이렇게. 이 점을 얘기하고 마이너스 오 콤마 영은 여기야. 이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은 이렇게 그려야 돼, 그지? 그럼 이거는 x는 마이너스 오라고 하는 직선. 이렇게 답을 적어줘야 된다, 이거야. 마이너스 오. 전부 이 위에 있는 점들은 x가 마이너스 오야. y는 변하니까 안 적어도 돼. 이렇게.